할렐루야. 오늘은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오백사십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여호수아 이십삼 장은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로 여호수아 인생의 마지막 장면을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모세를 이어서 젊은 지도자로 등장해 가나안 정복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여호수아는 이제 나이가 많아 늙었고 죽음을 앞둔 시점에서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불러서 마지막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별 설교는 단순한 훈계가 아니라 광야 사십 년과 수많은 전쟁을 이끌어오며 만났던 하나님을 경험한 한 믿음의 사람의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이죠. 그렇다면 여호수아가 전하려는 메시지는 어떤 메시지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만 높이는 신앙이라는 것이죠. 본문에 가장 많이 반복되는 구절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단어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여러분, 여호수아가 파란만장을 살아오면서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았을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얼마나 많은 일을 했습니까? 크고 작은 전쟁에서 수많은 기적을 일으킨 사람이 여호수아이죠. 가나안 정복 전쟁과 그 땅의 분배까지 여호수아는 모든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정말 책으로 몇 권을 써도 다 못 쓸 정도로 하나님의 역사가 수없이 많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단 한마디도, 단 한순간도 자신의 공을 드러내거나 자신의 의를 나타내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본문 삼 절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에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누가 보아도 여호수아는 위대한 지도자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모든 싸움은 하나님이 싸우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는 일에 자신은 따라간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차지한 가나안 땅을 제비 뽑을 때 자기는 도와준 것밖에 없다라고 여호수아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지도자이시니 너희는 나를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축복하시고 승리하게 하셨다는 그 사실을 마지막 유언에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을 섬기는 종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하나같이 여호수아를 영웅이라 떠받들고 칭찬하지만 여호수아 자신은 결코 자신은 영웅이 아니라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의 종에 불과하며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선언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역사와 승리는 자신이 만들어낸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이루신 일이라는 사실을 마지막까지 분명히 증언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 이 고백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열매가 있을수록 또 사역의 성과가 있을수록 우리는 더더욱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하나님을 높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처럼 내가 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선언하는 믿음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마지막 고백처럼 오직 하나님만 높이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인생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전하려는 두 번째 메시지는 인생의 주관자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지난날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하나하나 상기시키며 그 모든 영광 오직 하나님께 돌려야 하고 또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이스라엘을 도우실 분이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과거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수십 년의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걸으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몸소 체험한 증인 같은 사람입니다. 광야의 길에서, 전쟁의 한 복판에서 불가능해 보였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 어떻게 자기 백성을 위해 싸우셨는지를 직접 보고 경험한 사람이 여호수아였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담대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으사 너희 목전에서 떠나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이 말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경험에서 우러나온 확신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왔지만 모든 이방 족속을 완전히 몰아내지는 못했습니다. 여전히 싸워야 할 전쟁이 남아 있었고 긴장의 시간은 끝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간곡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요단강에서부터 해지는 바다 끝까지 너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모든 것이 완성되지 않았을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약속의 하나님을 붙들라는 것입니다. 시작하신 이가 마지막까지 이루실 것을 믿고 오직 하나님만이 인생의 주관자이심을 선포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호수아의 고백과 선포가 오늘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시작하신 일을 끝까지 이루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메시지는 구별된 삶을 살라는 메시지입니다. 여호수아는 고별 설교 후반부에 이렇게 축복만 하지 않고 분명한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의 삶이 결코 안전하지 않으며 또한 신앙의 방향을 잃을 때 어떤 결과가 따르는지 아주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또 가나안에 살고 있는 이방 민족들과 가까이 지내고 그들과 혼인하고 서로 왕래하며 섞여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스라엘 위해 싸워주지 않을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방 민족들은 이스라엘에게 올무가 되고 덫이 되며 채찍과 눈의 가시가 되어서 결국 하나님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경고의 말씀은 단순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아니라 영적 경계선을 분명히 하라는 요청입니다. 여호수아가 이방 민족들을 가까이 하지 말라고 한 이유는 민족적 우월감이나 배타성 때문이 아닙니다. 핵심 이유는 영적인 영향력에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간 이방인들의 삶의 방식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스며들어서 이스라엘의 신앙을 흐리게 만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이방 민족들의 문화, 종교, 특히 우상 숭배 쉽게 영향을 받을 거라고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단순히 조심하라가 아니라 아예 구별된 삶을 선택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이미 광야에서 이스라엘의 변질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조금만 방심해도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것들을 붙들고 이방 민족들의 풍습을 따라가며 신앙을 타협하는 모습을 너무나 잘 보고 경험했던 사람이 여호수아였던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유가 오히려 더 위험하다고 보고 마지막 순간에 이 경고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기고 있는 것이죠. 정복 이후의 삶이야말로 진정한 신앙의 시험대라는 거예요. 이 말씀 오늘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구별된 삶이란 세상과 담을 쌓고 살아가라는 뜻이 아니라 세상 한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요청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는 삶을 살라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마지막까지 이스라엘이 거룩함을 잃지 않기를 원했고 그것이 하나님께 주신 그 축복과 땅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결국 여호수아의 권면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삶은 구별된 모습으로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서 우리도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깨닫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호수아의 마지막 권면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승리의 순간마다 자신을 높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높였던 여호수아의 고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삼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주관자가 내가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인정하게 하시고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드는 신앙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세상 속에서 타협하지 않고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정복 이후가 더 위험한 시간임을 기억하게 하셔서 평안한 순간에도 깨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겸손하고 거룩한 성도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